캐나다 은행은 7월 12일 올해 들어 다섯 번째 금리를 발표할 것입니다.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대로 1월 4.5%로 기준금리를 인상했으며 지난달 7일에는 0.25% 올려 4.75%가 되었습니다. 이러한 인상은 주로 인플레이션을 완화하기 위한 것입니다. 캐나다의 물가 상승률은 5월 3.4%까지 떨어졌지만 캐나다 통계청은 소비자 지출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. 6월에 미리 금리가 인상되었기 때문에 또다시 0.25%포인트 급등할지 아니면 유지될지 전문가들도 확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은행이 0.25%포인트 인상하면 변동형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즉시 상승할 것입니다. 채권 시장도 움직일 것이며 이는 고정주택담보대출 금리를 더 높이는 원인이 될 것입니다. 금리가 더 오르면 금리 보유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새 대출 기관으로 전환하여 더 낮은 금리로 고정하는 것이 유리할 수도 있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. 캐나다 은행이 다음 주에 0.25%포인트 금리 인상을 발표하면 변동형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6.05%로 오르게 됩니다.